Good morning.
자, 오늘은 어디로 가나요?
오늘은 아주 아주 더운 나라 태국으로 갑니다. สวัสดีค่ะ. 이번에는 소녀시대 제작 스케줄을 하러 <laughs> 갑니다. <laughs>
자, 오늘 티파니의 짝꿍들은 이렇게 됩니다.
우와, 우와, Heart Attack. 이렇게 다 나와.
나 안 돼. 나 계속 나와. 나 엠씨야.
아니야, 다 나올 거야. 오늘은 뭐 안 먹나요?
야, 나.
야. 먹는 것도 다 찍을 거야. 몰라.
두 줄 여기 많아요. 네 줄이에요. 아니야, 나 두 줄만 부착했어.
사실 저희 지금 여기 카메라 돌려, 돌려, 돌려봐. 저기로.
사실 저희는 지금 여기 커피숍 앞에서 샌드위치를 아, 딱 저.
여기 커피숍 앞에서 샌드위치 기다리고 있어요. 앞으로? 앞으로 이 박 삼 일 동안 소녀시대 촬영 현장 마음껏, 마음껏 하트어택을 위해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하트 어택.
하트.
하트 어택. 야, 심쿵 표정. 애들 심쿵 표정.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어? 어? <laughs> 찍히고 있어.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취향을 저격하는 하트어택 엠씨 티파니. 네, 오늘은 엠씨가 아닌 출연자로서, 게스트로서 저희 소녀시대의 모든 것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엠씨로서 책임지고 이번 소녀시대 핫한 summer 컴백을 여러분께 직접 아주 디테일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Hey girl. Hey girl. Do you know what time it is?
지금 저희는 태국 코사무이에 뮤직비디오 촬영을 하러 왔어요.
기분 어때요?
라라라라라. 너무 행복해. <laughs> 사실 저희가 데뷔한 지 한 팔 년이 되었는데 아직도 한 번도 이렇게 해외에서 뮤직비디오를 촬영한 적이 없어요. 이번이 처음인데 네, 전 너무 행복해요.
이제 말할 수 있다. 이번 노래는 어떤 것 같아요?
이번 노래는 정말 그냥 여름이 딱 떠오르는 노래인 것 같아요. 여자들끼리 파티를 하면서 즐기는 그런 노래인데 많은 분들이 그냥 흥겹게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렌즈도 꼈어요. 자, 이제 저희 준비 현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좀 messy해 보이는 것도 없지 않아 있지만 그런 게 재미 아닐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트어택, 하트어택 티파니입니다.
안녕하세요. 하트어택 물고기입니다. <laughs>
이번에 메이크업 포인트는 어떤 게 있나요?
보헤미아 컨셉에 맞게 내추럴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으로 연출을 하고 있어요.
머리 부러워요.
어, 드디어 제 머리가 아니요.
맛이 갔어요.
실력 발휘를 하네요. 어떻게 보면 약간 컴플렉스였는데 얇으니까 이런 텍스처가 나오나 봐요.
Party time 한번 표현해주세요.
너무 앞에 있었네.
감사합니다. 복 받을 거예요. 자, 머리를 보여드릴게요.
저는 토마토예요.
맞았어요.
저는 케첩이에요.
자주 출연해주시잖아요. 덕분에 김밥 폭로됐어요. 유리 데뷔 이후로 처음으로 앞머리 자르셨는데요.
맞아요.
너무 예뻐요.
고맙습니다.
기분 어떠세요?
티파니가, 티파니가 그렇게 평소에 좀 자르라고 자르라고 했었는데 드디어 자르게 됐습니다.
See-through.
시스루에서 지금 좀 더 많이 내렸어요. 근데 티파니 앞머리를 유심히 보면은 이제 앞머리 많이 어, 앞머리 스타일을 많이 하시는 사람들 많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티파니가 어느 날은 앞머리 있다가 또 없어졌다가 있다가 없어졌다 하거든요. 그런 노하우를 많이 알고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어, 엠씨 파니에게 음, 많이 많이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야? 가르쳐줘.